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그랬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내 친구여 거기서 돌아오라. 내 주의 넓은 품으로 우리 주님 너를 반겨 그 넓은 품에 안아주시리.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할렐루야. 오늘도 이 자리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목 말씀은 요단강을 건너가자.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언제나 요단강을 건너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 인생에 놓여진 문제의 요단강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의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문제가 누구에게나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본문의 말씀을 영적으로 보면은 세상에서 우리를 위협하는 문제의 요단강은 코로나 전염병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우리의 행복을 가로막는 문제의 요단강은 돈 문제일 수도 있고 질병 문제, 사업 문제, 결혼 문제, 자식 문제 때문에 요단강을 건너가지 못하고 불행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의 요단강을 믿음으로 건너가면 반드시 축복의 땅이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문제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 요단강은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거쳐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만난 장애물이었습니다. 이 요단강의 문제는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고는 해결할 수가 없는 문제라는 사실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이 요단강의 문제는 우리의 힘으로 들어갈 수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건너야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여러 가지 문제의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야 하는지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 보겠습니다. 첫째로 보면 부지런히 준비하고 오직 말씀을 앞세우고 건너야 됩니다. 본문 1절을 보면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랬죠. 이것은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는 것은 부지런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 부지런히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 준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문제의 요단강을 내 힘으로 건널 수 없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건너가기를 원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는 어려운 문제, 그리고 답답하고 괴로운 문제, 불안하고 초조한 문제 해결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건너야 할 문제를 가지고 기도해야 요단강을 건너갈 수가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요단강 문제 장벽을 뛰어넘어가려면 주님을 바라보며 말씀을 앞세우고 건너가야 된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3절을 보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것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랬어요.
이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이 문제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등장하고 있습니까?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개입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의 언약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서 그 뒤를 따르라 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보고 그 뒤를 따르라는 것은 바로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앞세우고 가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방법, 내 생각으로 요단강을 건널 수 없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시며 언약궤를 맨 제사장의 뒤를 따라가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바로 이 말씀은 성령의 인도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목회자 중심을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모든 문제를 뛰어넘는 요단강을 건너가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요단강을 건너가면 반드시 축복의 땅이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요단강을 건너려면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그리고 환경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건너가야 돼요. 우리 주님이 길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구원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인도하여 주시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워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4장 말씀을 보면 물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베드로도 주님처럼 물 위를 걸어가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물 위를 걸어가다가 두려운 마음으로 환경의 문제를 바라보다가 물속에 빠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14장 28절을 보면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돼요. 마태복음 14장 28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29절을 보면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는 30절에 볼 수가 있어요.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람이라는 것은 오늘날 문제입니다. 환경입니다. 사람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돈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환경을 바라볼 때는 우리는 물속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베드로도 그랬던 것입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무섭다는 것은 환경을 보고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베드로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그러죠. 바람이 그쳤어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람을 보지 말고 환경을 보지 말고 사람을 보지 말고 물질을 쫓아 사는 삶이 아니라 오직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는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를 보면 문제의 요단강을 두려워 건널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오직 주님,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건너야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의 요단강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둘째로 보면 성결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성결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본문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본문을 보세요. 본문을 보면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그랬어요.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자, 성결한 자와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셔요. 이것이 바로 영적인 원리인 것입니다. 본문 5절에 있듯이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해서 너희는 너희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성결하게 깨끗하게 하라. 요단강을 건너가는데 왜 우리의 성품을 다듬고 있어요? 우리의 인격이 변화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에게 두려움을 주는 이 요단강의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내 자신을 성결하게 거룩하게 깨끗이 씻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서 어떤 일을 행하신다 그랬어요? 기이한 일들을 행하실 것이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큰 소망과 희망과 비전을 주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돼요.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정결하게 성결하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의 성품은 축복의 문이 열리는 축복의 통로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거룩한 삶으로 변화되기를 원하고 있어요. 이 땅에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출애굽기 19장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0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모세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우리 자신을 성결하고 정결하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그들의 마음에 옷을 빨고 성결하게 하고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성결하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랬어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서 강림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강림하신다. 주님께서 임재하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12절을 보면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러면서 출애굽기 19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랬어요. 성결하게 하니, 깨끗하게 거룩하게 해야 돼요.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아멘. 자기 옷을 깨끗하게 빨아 입어야 돼요. 이것은 다시 말해서 죄에서 우리는 모든 것에서 자유함을 입고 깨끗한 사람, 정결한 사람, 거룩한 사람, 성결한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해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라 그랬어요. 그렇다면 이 땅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깨끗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령님이 역사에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문제 해결이 중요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급한 것은 우리가 정결하게 되는 모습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기이한 역사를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이한 역사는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성결한 사람, 거룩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이한 기적을, 능력을 나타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를 푸는 영적인 원리를 깨달아야 돼요. 성품 속에 담겨진 축복의 원리가 있듯이 오늘 하나님께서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고 말씀하셨고 스스로 우리 자신이 성결하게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돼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요단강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하여 자신을 스스로 성결하게 정결하게 깨끗이 씻는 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의 사람으로 성령의 뜻을 쫓아 성령의 지혜를 받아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보면 제사장이 리더가 되어 말씀을 앞세우고 건너가기를 원했습니다. 말씀을 앞세워야 돼요.
보면 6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서 건너리라. 앞에 건너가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보다 내가 먼저 앞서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앞서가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서 건너라 하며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서 나아가니라 그러죠. 이것은 순종의 테스트입니다. 하나님이 세운 제사장은 리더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질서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사장들에게 백성 앞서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건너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역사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보면 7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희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크게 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아멘. 모세처럼 여호수아를 큰 인물이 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친구처럼 대화도 하시고 수많은 이적과 능력을 행하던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같이 여호수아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 능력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하도록 역사해 주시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함께 하시겠대요. 모세 여호수아에게도 함께 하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함께 하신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도록 해 주시겠다요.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라도록 만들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문제의 요단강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넷째로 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들어가야 기적이 일어납니다. 보면 8절을 보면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멘. 믿음으로 들어가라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들어가라. 내 힘으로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냥 아무리 험난한 인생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는 요단강의 큰 물줄기가 보일지라도 죽을 것만 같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들어가야 돼요. 들어갈 때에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본문 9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요단강에 들어가는 이 기적의 역사 속에 이 말씀을 보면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또 이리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래요. 이것은 바로 영적인 축복의 원리가 여기에 깊은 비밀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적으로 풀려고 하지만 육신적으로 육신의 생각으로 풀면 절대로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풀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풀 때에 육신적인 모든 환경의 문제가 열려지고 풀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돼요. 본문 10절을 보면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중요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아멘. 우리 가운데서, 우리 안에서, 우리 환경에서, 우리 인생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심을 깨달아야 돼요. 아멘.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아멘. 우리 앞에 놓여진 장애물들을 다 대적들을 쫓아버릴 것을 너희는 확실하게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앞서가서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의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에게 상처를 주던 모든 자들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 앞에서 쫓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고 깨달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믿음을 갖기를 원해요. 믿음. 우리를 두렵게 하는 모든 사건들이 다 물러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아멘. 본문 11절을 보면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온 땅에 주의 언약궤, 이 세상의 모든 것에 하나님이 머물고 계셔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기를 원하셔요. 하나님의 법궤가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고 있어요. 온 땅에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씀을 앞세워서 요단을 건너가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12절을 보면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13절을 보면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귀한 기적의 역사예요. 기적의 역사. 요단강의 기적을 우리도 경험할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의 문제를 보고 가슴 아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고 요단강을 건너가는 축복의 비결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요단강을 건너려면 두려운 마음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요단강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고 제사장의 뒤를 따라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건너갈 때 역사적인 기적의 사건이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4절을 보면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그죠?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갑니다. 백성, 이것은 질서예요. 질서. 항상 순종하는 겸손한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15절을 보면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그랬어요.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어떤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16절을 보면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쳤다 그랬어요. 이 요단강 물줄기가 엄청나게 창일하게 넘쳐나고 있지만 그 당시에 믿음으로 들어갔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고 들어갔더니 물이 그쳐지는 역사가, 멈춰버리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사건, 기적의 역사는 반드시 하나님이 도우셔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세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멘. 이 모든 문제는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이 말씀을 보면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닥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너갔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 인생에 펼쳐진 요단강의 문제, 이 문제는 우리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우리는 건너갈 수가 있어요. 해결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이 요단강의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내놓으세요. 그리고 믿음을 가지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심을 믿어야 돼요. 쫄아들지 마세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7절을 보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아멘. 찬이란 물이 넘쳐났는데 믿음으로 들어갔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 가운데 마른 땅이 굳게 섰고 요단 가운데 마른 땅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마른 땅이 되어버렸어요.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이런 요단강이 갈라지는 놀라운 역사, 마른 땅이 되는 놀라운 역사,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놀라운 역사, 이 모든 역사는 누가 개입하고 있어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기를 원하셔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제사장 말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기적은 말씀을 붙잡고 요단강에 들어갔을 때에 기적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인생의 어떤 문제의 요단강이라 할지라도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건너가면 모든 것이 열리게 돼 있어요. 우리의 마음에 상한 것을, 상처받은 영혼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게 하시고 안진뱅이를 일어나게 하시고 모든 각색 질병을 고침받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오늘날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믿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말씀 중심, 목회자 중심, 예배 중심적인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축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단강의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되는 것은 오늘날도 똑같이 우리에게 그 역사를 창출해 주시겠다는 사실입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문제, 인생 가운데 펼쳐지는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기적으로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역사는 문제를 통하여 기적을 만들어가는 출애굽의 기적의 역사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요단강의 문제 아무것도 아닙니다. 요단강의 기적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요단강의 문제, 가나안의 축복의 땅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 앞에 또 다른 새로운 축복의 길이 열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문제 요단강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